솔로 아티스트 현아는 무대 위에서 자신감 넘치고 섹시한 모습으로 유명합니다. 그녀는 솔로 데뷔 이후 대담한 이미지로 더욱 주목받아왔죠. 현아는 공연 무대에서의 자신감 넘치고 섹시한 이미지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일상에서 그녀는 공공장소에서 종종 인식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이러한 상황의 이유 중 하나는 그녀의 작은 체구와 무대 위의 강렬한 모습 사이의 뚜렷한 대조 때문일 수 있습니다. 무대 위에서의 현아는 강렬하고 도발적인 이미지를 풍기지만 평소 그녀는 이와 상당히 다른 더 소박하고 자연스러운 모습을 보여줍니다. 최근 현아는 자신의 무대 이미지에 대한 진실된 생각을 밝혔습니다. 재중과 현아는 이전에 현아가 공공장소에서 인식되지 않는 이유에 대해 이야기했는데 그 이유 중 하나로 그녀의 작은 체구와 무대 위의 모습과의 차이를 들었습니다. 에피소드 말미에 재중은 현아의 이미지 때문에 그녀를 쇼에 출연시키기 어려웠다고 인정하며 그녀에게 압도적인 섹시함과 지배적인 매력이 있다고 칭찬했습니다. 현아는 이전에 했던 말을 되풀이하며 사람들이 실제로 그녀를 만났을 때 가끔 실망한다고 말했습니다. 재중이 그녀의 무대 이미지가 무대 밖에서는 다를 것이라고 인정하자 현아는 자신의 이미지를 좋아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녀는 그 이미지를 형성하기 위해 열심히 노력했기 때문에 그것을 버리고 싶지 않다고 말했습니다. 현아는 많은 사람들이 그녀에게 귀엽고 순수한 컨셉에 대해 묻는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그 아이돌은 많은 사람들이 그런 컨셉을 잘한다고 말하며 그녀는 자신의 방식대로 계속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현아의 컨셉이나 이미지가 무엇이든 우리는 그녀를 사랑함으로 그녀가 그것을 즐기고 있다는 것을 듣게 되어 기쁩니다. 현아는 한국의 주요 솔로 아티스트 중 한 명으로 그녀의 독특한 보컬뿐만 아니라 대담하고 섹시한 스타일로도 잘 알려져 있습니다. 현아의 무대 위 모습은 단순히 외적인 아름다움을 넘어서 강력한 자신감과 개성을 표현합니다. 그녀의 의상, 안무 그리고 무대 연출은 항상 대중의 주목을 받으며 그녀만의 독특한 매력을 선사합니다. 현아의 섹시함은 그녀의 음악과 퍼포먼스에 깊이 녹아들어 있습니다. 그녀의 노래들은 강렬하고 자유분방한 에너지를 담고 있으며 이는 현아가 무대 위에서 보여주는 카리스마와 잘 어우러집니다. 그녀의 안무는 때로는 도발적이고 때로는 우아하게 표현되어 감각적인 비주얼을 선사합니다.